예, 반갑습니다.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2022년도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 중에서 2022년부터 적용되는 세법 개정안 내용을 살펴봤고, 오늘 이 시간은 2023년도부터 적용되는 세법 개정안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 내용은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공제를 상향 조정하겠다는 내용이고, 두 번째는 종합부동산세 세율을 인하하고 세율을 일원화하겠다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이원화돼서 적용되고 있잖아요. 세 번째는 세부담 상한율도 이원화돼서 적용되고 있는데 이거를 단일화하겠다라는 내용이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종합부동산세 경정청구 대상을 확대시켜 놓겠다. 즉 신고 납부가 한 경우에만 우리가 경정청구를 할 수 있었는데 신고 납부하지 않고 정부에서 고지서를 발부해서 납부한 납세자도 경정청구를 할 수 있도록 대상을 확대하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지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 종합부동산세 계산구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공시가격의 모든 합을 합해가지고 거기서 기본공제 6억 원, 1세대 1주택자는 11억 원, 2023년부터 이 금액을 12억 원으로 이제 상향 조정하겠다는 거고, 그렇게 주택 공시가격 합해서 기본공제를 차감하면 기본공제 초과 금액이 있고, 여기에다 60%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해가지고 과세표준을 산정합니다. 과세표준이 산정되면은 세율을 적용해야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세율이 이원화돼서 적용됩니다. 기본세율 적용 대상자, 중과세율 적용 대상자. 기본세율 적용 대상자에 비해서 중과세율 적용 대상이 2배가 많죠. 그러니까 내가 기본세율에 적용되느냐 아니면 중과세율에 적용되느냐에 따라서 종부세 부담이 2배 이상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과세표준의 세율을 적용하면은 종합부동산세액이 나오고 여기에서 세 가지를 차감하는데 그 첫 번째가 이중과세 방지를 위해서 공제할 재산세액을 차감합니다. 그리고 1세대 1주택자에 한해서 세액공제를 적용해 주죠. 1세대 1주택자 중에서 고령자 그리고 장기 보유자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기본공제도 11억 원을 적용하고 11억 원이 초과돼서 산출세액이 나온다 할지라도 그 산출세액에서 일정 금액을 세액공제해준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부담 상한 초과세액이 적용되는데 이 보유세에 대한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전 연도에 냈던 보유세, 즉 재산세하고 종합부동산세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올해 150% 또는 300%를 내라는 겁니다. 그 초과되는 금액이 있으면은 차감해 주겠다. 주택 공시가격이 이제 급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올해 종합부동산세 산출세액이 굉장히 많아질 수 있거든요. 근데 작년에 비해서 일정 부분까지만 세금을 내도록 하도록 규정하기 위한 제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차감 항목을 공제하면은 비로소 납부세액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계산 구조를 이제 전제로 해가지고 어떤 내용이 개정안으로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종합부동산세 기본공제 상향 조정입니다. 아까 기본공제가 어떻게 적용된다겠죠? 주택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6억 원, 1세대 1주택자는 11억 원을 적용하는데 2023년도부터는 일반적인 경우에 9억 원, 1세대 1주택자 같은 경우에 12억 원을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본공제를 상향 조정함으로 얻게 되는 종합부동산세 효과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개인별 주택 공시가격이 9억 원, 시가로 치면 한 13억 정도 되거든요. 보통 시가의 한 70% 정도가 주택 공시가격으로 산정하기 때문에 그러면 주택 공시가격 합이 9억 원, 즉 시가로 13억 원 정도 이하에 해당한다. 그럼 종부세가 발생할 여지가 없겠죠. 1세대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공제가 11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상향 조정되기 때문에 시가로 따지면 한 17억 원 정도까지는 종부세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안타깝게도 법인 같은 경우에도 기본공제를 조금 적용해주면 더 좋았을 텐데 법인 같은 경우는 현행도 그렇고 개정 안에도 그렇고 기본공제는 적용될 여지가 없다. 그래서 법인은 주택 공시가격에 무관하게 기본공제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종합부동산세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실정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 두 번째는 종합부동산세 세율 인하하고 일원화입니다. 현재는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이원화돼서 적용하고 있죠. 기본세율하고 중과세율 각각 6단계 누진세율이 이렇게 적용되고 있는데 이 6단계 누진세율을 7단계로 세분화하고 그리고 세율을 단일화시키겠다는 겁니다. 단일화하겠다는 것은 중과세율을 폐지하고 기본세율을 적용하겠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내가 그동안 중과세율을 적용받았는데 2023년도부터 세율이 단일화되면서 기본세율만 적용된다고 하면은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자체가 반 이상 줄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러면 기본세율에 비해서 중과세율이 2배 이상 높았는데 그거를 이제 폐지하겠다고 하니까 당연히 반 이상 준다는 얘기겠죠. 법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적용됐죠? 그동안 과세표준에 무관하게 기본세율 적용 대상자는 3%, 중과세율 적용 대상자는 6%가 적용됐죠. 즉 개인의 최고세율을 적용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2023년도부터는 중과세율이 폐지됨으로 인해 가지고 기본세율을 적용하는데 기존 3%에서 약간 인하된 2.7%의 세율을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인하되고 일원화됨으로 인해 가지고 얻을 수 있는 효과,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가장 크게 효과를 적용받는 대상자는 다주택자일 겁니다. 특히 조정대상지역의 2주택자, 그리고 조정대상지역 여부에 불문하고 3주택 이상자. 왜 이 사람들이 가장 큰 효과를 얻게 되죠? 중과세율이 적용됐는데 이제 중과세율을 적용받지 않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종전 대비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50% 이상 경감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70% 또는 80%까지 세부담이 주는 효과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전 기준세율을 6단계에서 7단계 누진세율로 세분화하고 세율을 약간씩 인하했죠. 그러다 보니까 모든 납세 의무자의 종합부동산세 세부담이 다소 경감될 수 있다. 법인 입장에서도 0.3%가 인하됐기 때문에 기존에 비해서 종부세 부담 자체가 조금 완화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종부세 세법 개정안은 뭐냐면 세부담 상한율을 일원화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세율과 마찬가지로 세부담 상한율이 이원화돼서 적용되고 있죠. 내가 기본세율 적용 대상자다. 그럼 150%가 적용되고 중과세율 적용 대상자다. 그러면 300%가 적용됩니다. 그럼 직전 연도에 내가 예를 들어서 종합부동산세 및 재산세, 즉 보유세를 1,000만 원을 냈다라고 가정했을 경우에 올해 기본세율 적용 대상자는 그 1,000만 원의 150%인 1,500만 원까지만 세금을 내면 됐었고, 근데 내가 중과세율 적용 대상자다라고 하면은 300%인 3천만 원까지 세금을 내야 되는 입장이었죠. 근데 이렇게 이원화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부담 상한율을 단일화시켰습니다. 어떻게? 150%만 적용되도록. 당연히 중과세율 적용 대상자 입장에서는 세율도 기본세율이 적용되고 세부담 상한율도 이제는 150%만 적용되기 때문에 종부세 부담 자체가 50% 이상으로 경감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세부담 상한율 인하 및 일원화가 적용됨으로 인해 가지고 종합부동산세에 어떤 효과가 발생하느냐 한번 볼까요?
그동안 중과세율 적용 대상자, 즉 조정대상지역의 2주택자, 조정대상지역에 불문하고 주택을 3채 이상 소유한 자에게 적용됐던 세부담 상한율 300%가 폐지됨으로 인해 가지고 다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 부담이 종전 대비 50% 이상 경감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2023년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 마지막 내용입니다. 종합부동산세 경정청구 대상자를 확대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경정청구 또는 수정신고라는 얘기를 많이 듣죠. 경정청구 어떤 의미죠? 납세자가 신고 납부를 했는데 세금을 과다하게 신고 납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세금을 돌려받아야 될 거잖아요. 그 돌려받는 또는 환급해달라고 요청하는 거를 경정청구라고 합니다. 그 반대로 내가 신고 납부를 적게 했어요. 그러면 더 많이 내야 되겠죠. 그렇게 더 많이 신고하는 거를 수정한다고 해가지고 수정신고라고 하죠. 그러니까 경정청구와 수정신고는 낸 세금을 돌려받느냐 아니면 적게 냈기 때문에 더 많이 내야 되느냐, 그 입장, 반대 입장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경정청구, 내가 많이 냈기 때문에 돌려주세요, 이렇게 청구할 수 있는 대상자는 법에서 딱 정해져 있습니다. 과세관청에 세목을 신고 납부한 자, 즉 정부에서, 즉 지자체에서 또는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고지서를 받아가지고 납부한 경우에는 신고 납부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경정청구를 할 수가 없거든요. 무조건 경정청구를 하려면은 내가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 자에 한해서만 적용된다. 그리고 이렇게 경정청구할 수 있는 기한은 아무 때나 다 청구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법정 신고 기한일로부터 5년 내 경정청구를 해야만 받아들여지고, 그럼 내가 법정 신고 기한일로부터 5년 내 경정청구 청구서를 제출해서 관할 세무서에 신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경정청구 요청일로부터 2개월 이내 그 결과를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종합부동산세와 이제 경정청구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종합부동산세는 신고납부 세목일까요? 아니면은 정부 고지납부 세목일까요? 원칙이 고지납부 세목이죠. 즉 신고납부를 별도 관할 과세관청이 하지 않더라도 고지서를 발부를 해서 보내줍니다. 그러면은 납세자는 부과 고지받은 고지서를 납부만 하면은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를 다 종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칙은 신고 납부 없이 부과 고지받아 납부함으로 인해 가지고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가 종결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외적으로, 즉 지방 관할세무서장이 부과 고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지 내용에 상관없이 납세자가 신고 납부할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신고 납부 기한인 12월 15일까지. 그러면은 그때 신고 납부하면 내가 정부에서 부과 고지한 그 고지는 취소되겠죠. 그러니까 신고 납부 시 당초 고지세액이 취소되고 신고 납부가 우선 적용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종합부동산세를 과다 납부한 경우에 5년 내에 내가 경정청구를 할 수 있는데, 그 경정청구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별도 고지 납부 외에 별도 종합부동산세를 신고 납부한 경우에만 경정청구가 됐었거든요. 근데 거의 대부분 종합부동산세는 신고 납부하는 사람이 거의 없죠. 거의 대부분 정부에서 발송한 고지서를 그냥 갖고 납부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종부세가 최근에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세금이 이제 증액이 되고 세율도 강화가 되고 세부담 상한율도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납세자 입장에선 너무 불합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헌재도 올라가 있고 법원에도 소송이 계류 중인 것들이 있는데, 설령 그 헌재 결정에 의해서 아니면 법원 판결에 의해서 종합부동산세를 돌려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내가 신고 납부를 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그냥 고지 납부에 의해서 납부만 했다고 해가지고 경정청구를 할 수 없다라고 하면 너무 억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외적으로 종합부동산세 신고 납부하지 않고 부과 고지받아 납부한 경우에도 경정청구 허용할 수 있는 대상자에 포함시키겠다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개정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종합부동산세를 신고 납부하지 않고 부과 고지받아 납부한 경우에도 경정청구를 할 수 있게 돼서 추후 헌법재판소 및 법원 판결 등으로 인해서 종합부동산세를 돌려받을 수 있는 기회를 확보하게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법 개정안은 2023년도 이후에 경정청구한 분부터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신고 납부하지 않고 부과고지받아 납부한 자도 2023년 경정청구하는 분부터는 그대로 적용된다. 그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살펴본 내용은 2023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총 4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4가지는 다주택자에 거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기본공제가 상향 조정됩니다. 일반적인 경우는 6억에서 9억, 1세대 1주택자 같은 경우는 11억 원에서 12억 원으로 상향 조정된다. 두 번째 세법 개정안 내용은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인하되고 일원화된다. 그동안 기본세율과 중과세율 이원화됐던 종합부동산 세율이 중과세율이 폐지가 되고 그럼 일원화되죠. 그리고 기존 6단계 누진세율을 7단계 누진세율로 바꾸면 세분화하면서 세율을 약간씩 인하했다. 그렇기 때문에 종부세 부담이 인하된다라는 얘기고, 세 번째 개정안 내용은 세부담 상한율 150%, 300% 이원화돼서 적용되었던 세부담 상한율이 단일화 150%로 일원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즉 조정대상지역의 2주택자라든지 조정대상지역에 불문하고 3주택 이상을 소유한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 입장에서는 세율도 인하되고 세부담 상한율도 인하되고 그리고 단일화됨으로 인해 가지고 종전에 냈던 종합부동산세 대비 50%, 많게는 7, 80%까지 세부담이 경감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법 개정안은 종부세 경정청구 대상자가 신고 납부한 자 외 고지서를 받아 납부한 자도 경정청구를 할 수 있게 확대됐다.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나중에 헌재라든지 소송으로 인한 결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경정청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게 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2023년도부터 적용되는 세법 개정안 이 네 가지는 현재 정부 입법안으로 진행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2023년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은 의원 입법으로 진행되고 8월 임시국회에서 추진되는 반면에 이 지금 네 가지 2023년부터 적용되는 세법 개정안은 정부 입법안으로 진행되고 얘네들은 12월 정기국회에서 통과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어떻게 수정될지 그리고 정부의 입법안대로 그대로 통과가 될지 여부는 지켜봐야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까지 저희가 2022년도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을 살펴봤습니다. 일부는 2022년도부터 바로 적용될 수 있는 세법 개정안이고 또 나머지 부분은 2023년도부터 적용되는 세법 개정안인데 2022년부터 적용된 세법 개정안은 8월 임시국회를 통해 가지고 그 가부가 결정될 거고 나머지는 12월 정기국회를 통해 가지고 그 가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부 안이고 아직 통과가 안 된 거기 때문에 어떻게 수정이 될지 그리고 그대로 통과될지 여부는 좀 지켜보면 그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최종 확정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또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